복음 전도 현장에서 전도받기를 거부하는 일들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전도를 하면서 이러한 일들을 당하게 되면 이 전도하는 자가 마음이 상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 또한 분명한 사실은 나약한 인간입니다. 그래서 전도를 하다가 거부를 당하게 되고 또 무시를 당하게 되고 때로는 핍박을 당하게 되면 마음이 상하게 돼 있습니다. 생각이 어두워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전도할 때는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고 생각을 바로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전도를 해야 할까요? 첫째로, 복음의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면 하나님이 나고 자라게 하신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내 손으로 그 결실을 못 맺어도 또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복음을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전도받기를 거부한다 할지라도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전도한다면 낙심하지 않을 거예요. 나는 복음의 씨앗을 심었고 복음이라는 생명수의 물을 주었으니 하나님이 때가 되면 그 완악한 마음도 눈과 같이 녹아주실 것이고 반드시 때가 되면 구원의 날이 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낙심하지 않고 열심히 전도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또 둘째로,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전도를 해야 할까요? 둘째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일한 대로 상을 주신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전도를 하면 전도하는 것이 크게 기쁠 거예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린 아이가 부모로부터 상을 받기로 약속이 됐어요. 자기가 바라고 원하는 그 상을 주신다고 약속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 상을 받기까지 얼마나 마음이 설레고 기쁘겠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 여러분이 꼭 해결돼야 될 문제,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염려와 근심, 이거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나에게 상을 달라고 기도하며 여러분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하세요. 그러면 약속하신 하나님, 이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일한 대로 반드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영혼 구원에 힘쓰셔서 많은 영혼을 주 앞으로 인도하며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는, 하나님을 기쁘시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참된 그리스도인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